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울 강남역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데이트 폭력이 어떻게 극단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지난 7일 강남역 인근의 한 건물 옥상에서 25살 A씨가 자신의 여자친구 B씨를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A씨는 B씨가 이별을 통보하자 이 같은 끔찍한 선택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중학교 동창 사이로 강남역 인근에서 자주 데이트를 하던 커플이었습니다. 사건 당일 A씨는 B씨를 범행 장소인 옥상으로 유인했으며 이후 경찰에 의해 구조되기까지 투신을 시도했습니다. 놀랍게도 A씨는 수능 만점을 받은 명문대 의과대학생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학업 성취가 반드시 개인의 인성이나 행동을 대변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수능 만점, 명문대 의과대학생. 많은 학생들의 선망하는 것들을 다 성취했어도 잘못된 인격을 갖게 된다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대표적 예가 되겠네요. 경찰청에 따르면 최근 데이트 폭력으로 인한 사건이 지난해만 13,939건이 발생했으며 이는 2020년 대비 55.7% 증가한 수치입니다. 데이트 폭력은 종종 연인 사이의 사적인 일로 취급되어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곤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폭력을 줄이기 위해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폭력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데이트 폭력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개선되고 피해자들이 더 많은 보호와 지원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데이트 폭력의 심각성과 이에 대한 대책에 대해 더욱 깊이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피해자 지원과 예방 조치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